안녕하십니까. 경북대학교 식품외식산업학과에 재학 중인 정민후,
김예원입니다. 경북대학교 식품외식산업학과는 미래산업을 선도할 고부가가치 식품산업과 외식산업을 융합하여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기 위해 2012년에 신설된 국내 유일한 학과입니다.
이 외에도 식품화학, 생화학, 생명과학, 화학기초, 식품학, 식생활과 문화, 식품위생학, 외식산업 마케팅 등 다양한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. 식품외식산업학과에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으로는 식품기사, 중등학교 조교사, 외식경영관리사 등 약 14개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으며, 취업 분야로는 국공립 식품연구소 연구원, 식품 관련 기업, 프랜차이즈 관리사 등 다양한 방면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식품외식산업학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